다멀 프로토타입 vs 파마궁. 감우한테 있어서는 부먹 vs 찍먹 수준의 논쟁거리죠. 일단 이 무기들의 한 줄 요약을 해보자면 다멀은 고점이 높지만 조건부, 파마궁은 고점은 밀리지만 저점이 높고 안정적인 무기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딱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 다멀은 약점 못 터뜨리면 엄청 약하니까 조건 안 타는 파마궁이 무조건 좋다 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 자, 단조무기 오재련까지 할 건데 신중하게 선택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보고자 영상 제작했습니다. 치확 치피 오십에 이백, 스킬 십 레벨, 악단 사 세트, 일 돌파 기준으로 각 상황별 디피에스를 표로 정리해봤어요. 먼저 풀 버프 기준 강공딜을 비교해보면 아모스가 압도적인 딜량을 보여주네요. 다음으로 no buff 기준 강공딜을 비교해보면 아모스가 버프 있을 때보다도 더 압도적인 딜량을 보여주고 다멀과 파마궁은 차이가 별로 없죠. 그래, 뭐 아모스 넘산 건 알겠는데 뭐야? 파마궁이 저점 더 높은 거 아니었어? 왜 다멀이랑 똑같음? 아니죠. 정확히 비교하자면 파마궁은 항상 버프를 받는다는 기준으로 봐야 되고 다멀은 버프를 아예 못 받는 상황이 생긴다는 점을 기준으로 봐야 돼요. 즉, 파마궁은 저점이나 고점 모두 사만 사천오백오십으로 동일하다고 할 수 있지만 다멀의 경우 풀 버프 최고점은 오만 팔백, no buff 최저점은 삼만 오천이백으로 확실히 저점만 놓고 보면 파마궁이 높다고 할 수 있죠. 아니 그럼 결론적으로 파마궁이 저점 높고 안정적이니까 좋은 거 맞는 거 아니야? 뭐가 틀리단 거임? 다시 표로 돌아가서 전체 디피에스를 한번 볼까요? 다멀 오재련 기준 장판 위에서 약점까지 터뜨린다면 궁 지속시간 십오 초 기준 사십육만 삼천 정도의 딜량으로 아모스의 총딜량인 사십팔만 삼천에 거의 근접한 수치를 보여주는 걸 볼 수 있어요. 만약 약점을 못 터뜨렸다면 총 삼십오만 육천 정도의 딜량을 보여주네요. 그렇다면 파마궁의 전체 디피에스는 어떨까요? 파마궁은 궁을 봉인해야 되기 때문에 강공 합산 딜이 사실상 총 딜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삼십일만 이천 정도가 되네요. 강공딜만 놓고 보면 약점 못 터뜨린 다멀은 이십칠만 삼천 정도로 파마궁에게 밀리는 게 맞는데요. 결국 다멀은 궁을 쓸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전체 디피에스에서는 약점을 터뜨릴 수 있든 없든 파마궁을 앞서간다는 거죠. 그러면 전체 딜 다멀이 앞서니까 다멀이 무조건 좋은 거임? 아니요. <laughs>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멀은 빙결에서, 파마궁은 융해에서 사용하기 좋은 무기라고 볼 수 있어요. 만약 다멀을 융해 조합에서 사용하게 된다면 확실한 융해를 위해서 궁을 봉인해야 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다멀을 기준으로는 약점도 못 터뜨리고 얼음피도 못 받은 상태로 강공딜을 넣어야 하는데 거기다가 궁딜도 못 챙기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십사만 육천. 앞에서 보여드린 디피에스에 한없이 못 미치는 초라한 데미지죠. 반대로 파마궁을 빙결에서 사용하게 된다면 광역 얼음 부착을 통한 무한 빙결을 메리트로 하는 빙결 감우가 파마궁의 효과를 받기 위해서 가장 큰 이점 중 하나인 원소 폭발을 그냥 버려야 된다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빙결 조합에서 감우의 궁은 단순히 데미지를 올리는 것만이 역할의 끝이 아니라는 점을 생각하면 상당히 아쉬울 수밖에 없는 문제죠. 자, 이런 종합적인 부분들을 고려해서 내린 결론이 빙결 또는 궁을 많이 쓰는 서브딜 감우는 담월, 융해 감우는 파마궁. 그래서 저는 어떤 무기를 선택해야 되나요? 라고 하신다면 본인의 현재 파티풀이나 원하는 방향을 기준으로 빙결 감우를 하고 싶다면 담월을, 융해 감우를 하고 싶다면 파마궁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만약 두 조합을 다 쓰고 싶은데 오재련 두 개를 만들 만한 원형이 없다 하신다면 융해와 빙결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담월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만 다른 캐릭터도 돌려 쓰고 싶다 하는 범용성까지 고려하고 싶으시다면 이 부분에서는 파마궁이 압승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서 하나 더 고급 정보! 파마궁을 사용하는 게 더 좋은 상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악단은 좋은 게 없는데 심해는 좋은 게 많다 하는 분들이에요. 융해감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차징샷이 확실하게 융해를 받기 위해서 원소 폭발을 잘 사용하지 않죠. 그렇다 보니까 원소 게이지를 풀로 유지해야 되는 파마궁이랑 시너지가 좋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파마궁 융해가무는 추억의 심해나와 이 성유물과도 상당한 궁합을 자랑합니다. 에? 심해는 원소 게이지 십오 깎으면서 버프 받는데 궁을 유지 못하게 하는 심해가 파마궁이랑 왜 좋다는 거임? 자, 감우의 이 스킬은 일 회 타격당 높은 확률로 약 육 포인트의 원소 입자를 생성하는데요. 교체 전 캐릭터의 스킬이나 필드 위 몬스터로부터 구 포인트의 원소 입자만 받을 수 있다면 심해의 효과를 발동하고도 바로 원소 게이지 백 퍼센트를 채울 수 있죠. 즉 십오 포인트를 깎고 이 스킬을 발동해서 심해의 버프를 받음과 동시에 이전 캐릭터가 만들어준 원소 입자 또는 필드 위 몬스터의 체력 감소를 통한 입자 플러스 감우의 이 스킬에서 생성되는 입자를 통해서 원소 게이지 백을 바로 채우면서 파마궁의 효과도 동시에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융해감우가 파마궁과 심해나와를 동시에 사용할 경우에 원소 폭발을 사용하지 못한다 라는 하나의 동일한 단점만으로 파마궁의 피증 사십팔 퍼센트, 심해의 피증 오십 퍼센트, 확실한 융해라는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아, 감우가 일 돌파를 하셨다면 매 강공마다 이 포인트의 원소를 충전해주기 때문에 심해와 같이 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자, 여기까지 담월과 파마궁을 고민하시는 감린이 분들을 위한 무기 추천 영상이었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의 감우 육성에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